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원하게 말아드리겠습니다. 마라 언니의 셀프콤마입니다. 오늘은요, 이번에 책이 나왔으니까 그 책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라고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다가 출간을 하게 되었고, 출간 과정에서 기억에 남는 어떤 에피소드에 대해서 간단히 나눠보려고 합니다. <laughs> 제 책이 항상 제 옆에 있습니다. 좀 계속해서 좀 애정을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원래는 말보다는 이제 좀 글을 편하게 여겼던 사람인 것 같아요. 글로서 나를 좀 풀어냈었던 경우가 많았고, 지나가면서 생각나는 문장이나 말 같은 게 있으면 그게 이제 노랫말이 되어 다니면서 노래를 했었던 기억이 지금도 나거든요. 성인이 되어 가면서 나는 어떤 식으로 살아야 할까? 나는 또 누구일까? 내가 가지고 있는 취약성이라든지 수치심, 뭔가 억눌려 있는 그런 지점들이 매번 제 안에서는 꿈틀대고 있었어요. 혼자만의 막 잡음과 혼자만의 생각들이 가득 찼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책을 써야지라는 것들은 교육을 하면서 일을 하니까 하나의 과정으로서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은 당연히 있었어요. 말로는 계속 언젠가 책을 써야지, 책을 써야지 하면서 가장 큰 계기가 있었던 게 4년 전 더 거슬러 올라가면 아기를 키우면서 이런 우울감들이 컸고, 블로그에 처음으로 그냥 그날그날 있었던 아이와의 에피소드를 저에게 하는 그저 글이라고 생각하고 나를 위한 글쓰기라고 하죠. 네이버에 그 부모 아이라는 코너가 있었고 그 코너 담당자가 글을 선정을 하나 봐요. 이 글을 제가 좀 게시해도 되겠습니까? 또 이런 것에 대해서 허락을 구하시더라고요. 처음에 값을 주는 것도 아니었고 무슨 어떤 상을 받은 것도 아닌데 그렇게 기쁜 거예요. 그 댓글이 달리는 순간 아직도 제 블로그에 가보면 이제 그 글들이 남아있고 그렇게 해서 노출이 됐었던 아이들의 그 흔적들이 사진보다는 글로 남아있거든요. 그때 글에 대한 동기를 받기 시작하고 그렇게 해서 6번 이상 계속 그렇게 네이버 아이의 마음의 병을 안전하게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좀 성장을 하니까 일은 되는데 이제 균형감이 깨지기 시작했고 일에 매몰되기 시작했고 돈에 매몰되기 시작했고 세상 사람들과 외부에 지나친 의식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정말 끌려다니는 일을 많이 했다라는 것을 지나고 나서야 좀 알게 됐어요. 그때부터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흔들리기 시작하면서 1도 3도 아닌 짜증, 그 나를 태우는 과정들이 많이 반복이 되었고 어느 순간 마음속에서 막 화가 나면 글을 쓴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런 식으로 또 풀어내기 시작했던 거예요. 근데 그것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되다 보니까 이제는 내가 이 이제 글들이 한번 모으면 어떻게 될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글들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모으고 나니까 꽤 많은 분량들이 나오기 시작했고 지금 내가 무슨 말을 그렇게 하고 싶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원고를 가지고 이제 투고를 해보려고 했어요. 투고는 보니까 기획출판이 있고 반자비 출판이라는 게 있고 또 자비 출판이 있는데, 어떻게든 저는 기획을 해보고 싶어서 이때까지 썼던 글들을 종합해 보면서, 다른 분들은 원래 기획서가 나오고 그것에 대한 뼈대를 붙여서 글을 쓰는 게 원래 맞대요. 실제 글쓰기를 하시는 작가 프로젝트나 뭐 전문가 분들은 그런 이야기들도 많이 하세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면 시작이 더 안 됐어요. 다 모은 글들을 한데 모아놓고 읽어봤어요. 내가 나를 잘 못 보니까 이면에 무슨 말을 하고 싶었을까 대한 지점을 가지고 기획서는 한 장 정도로 하면 된다고 해서 만들기 시작했는데, 글을 읽다 보니까 처음에는 제가 이제 감정이나 스트레스 그냥 교육들이 어쨌든 많이 있다 보니 그런 쪽에 대해서 좀 쓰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가장 많이 말을 하고 있는 게 쫓아가지 말아도 된다고 하고요. 멈추라고 하고요. 제가 그 마라 언니처럼 뒤돌아보지 마라, 남들 따라가지 마라, 선을 지켜서 올곧게 가도 되는 방법들에 대해서 항상 이야기를 해왔던 거죠. 잠시 멈추고 나하고에 대한 관계를 좀 회복시키는 게 중요하다. 자기를 인식하는 것들에 대한 순간들이 그동안에 있었던 부분들로 하여금 애워쌀 수 있는 힘이 있을 거다. 그런 부분들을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또 AI한테도 물어봤어요. 제가 쓴 글을 물어보는 거죠. 주타켓을 번아웃, 그리고 나에 대한 인식이 좀 힘들으시는 분들, 오늘 하루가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나 오늘 어땠지도 모르고 지나가시는 분들, 나라는 사람을 잊은 채 달려만 가는 사람들을 위한 타켓이 생겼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필요한 이제 목표들, 그리고 이 글이 왜 쓰여져야 되는지, 그들에게 무엇을 줄 수 있는지 그렇게 이제 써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80개 이상이었을 것 같아요. 투고를 꾸준히 보냈는데 처음에는 연락 한 통 없었죠. 그리고 3, 4개월이 그냥 후딱 가더라고요. 한 개씩 두 개씩 거절 메일이 오기 시작하고 처음으로 미팅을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메일을 주셨던 거예요. 기획서 한 장이랑 60 정도에 해당하는 거를 보냈거든요. 그렇게 해서 미팅을 하던 중에 또 연락이 오게 돼요. 빠른 시간 안에 정해야 되고 사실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원고를 과정을 거쳤고 에디터하고 소통을 하면서 글에 대한 맥락을 가지고 정확하게 2040에 대한 번아웃 겪는 사람들의 어떤 것을 주 타켓으로 자기 돌봄에 대한 글을 쓰기 시작했고, 저는 처음에는 나는 나를 돌보기로 했다. 나는 일상을 그만두기로 했다. 그래서 일상적 그만둠이라는 것에 대한 의미를 좀 살려가지고 다시 시작하는 것들, 그런 식의 제목들을 좀 파생시켜서 생각을 했었는데, 최종적으로 우리가 합의에 이른 것이 나는 나를 돌보는데 나에게 쉼을 주는데 나에게 멈춤을 선물하고 나에게 콤마를 선물해서 나와의 관계 속에서 자기 대화가 일어날 수 있는 지점들을 열려놔야 된다라는 거. 셀프콤마라는 제목이 탄생을 하게 된 거죠. 브런치가 계속 불합격이 됐었어요. 지금 원고의 그 뼈대 같은 부분들 있죠. 그런 것들로 하니까 한 번에 붙게 되더라고요. 제가 그때 깨달은 건 결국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어려웠던 지점들 있잖아요. 내가 쉽게 쓸 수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내가 어려웠기 때문에 해봤던 것들인 것 같거든요. 그런 지점들에서 좀 골똘하게 들여다보면 그 중심부가 좀 나오는 것 같아요. 나의 경험이 베이스가 전혀 없고 나의 결핍이나 어떤 부분들이 없는 상태에서 쓰게 되면 이제 실용서라든지 이런 쪽은 좀 가능할 수 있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자기개발서이자 에세이 관련된 이제 글들을 좀 쓰다 보니까 그 지점이 좀 저에겐 되게 회복의 코드로 좀 다가왔었고, 결론만 말씀드리면 책이 나와서 참 행복했죠. 그렇다고 해서 드라마가 일어나진 않았고요. 큰 일도 일어나지 않았고 가시적인 부분들은 없어요. 제가 그냥 하던 일에서 일어나는 것에 대한 확장들이나 이런 것들도 뭐 눈에 띄게 아직은 사실 모르겠어요. 그런데 참 희한한 건 그러면서 내면이 정말 단단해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책이 도구화가 되어서 이야기할 수 있고 소리낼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글 쓴 저서 입장에서는 당연히 부족하고 아쉬운 건 맞지만 이것이 하나의 시발점은 된 것 같아요. 이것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들, 또 그 안에서에 대한 생각들이라든지 한 번 더 제가 셀프콤마가 되는 것뿐만 아니라 자기 돌봄과 자기 인식, 그것을 말하고 듣고 하는 개인적으로라도 이야기하면서 풀어낼 수 있는 공간들을 애타게 찾게 되고 그게 감사해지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혼자 간다기보다는 이제 이런 시간들을 충족시키는 활동의 하나로 이제 돼버렸어요. 전 이렇게 무의미하다고 생각하면서 유튜브를 키지도 않았을 것이고, 또 돈을 벌어야죠. 강의도 돈이잖아요. <laughs> 일을 해야 되는 거니까. 물론 거기에 대한 영향력과 가치는 있겠지만 그렇게 눈으로 보여지는 것들이나 당장에 나와야 되는 것들이 더 힘을 써야 된다라고 생각하면서 앞을 아마 쳐내기가 바쁜 사람이었을 텐데 지금은 멀리 한 걸음 한 걸음이 보여지는 게 있으니까 그 다음은 이렇게 하면 더 내가 더 단단해지고 나아갈 수 있는 힘이 계속 생기겠구나. 시들지 않는 동기를 갖는 것이 중요한데 그 동기의 종류가 그때그때 얼마나 뭔가 좀 그레이드가 올라가느냐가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에 책은 나의 내면에는 그리고 내가 해낼 만한 가치에는 충분하게 자리를 잡아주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했던 과정들을 좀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글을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제는 누구나 글을 쓸 수 있다는 말이 더 와닿기 시작했어요. 한 번 썼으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조금 더 나와의 관계 속에서 <clears throat> 더 갈 수 있는 그런 지점들, 나를 단련시키면서 그 안에 느낄 수 있는 생존감들을 선물 받고 싶으시다면 오늘 한 줄 하루 5분이라고 셀프콤마라고 하고 많은 그 워크시트를 넣었어요. 실제로 써본 기록지도 많고 그랬던 이유가 그냥 하루 한 장, 하루 한 줄 내가 끄적거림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때는 내가 썼나 보다 하지만 그렇게 한 줄이 두 줄이 되고 두 줄이 세 줄이 되면서 그 안에 나는 풍성해질 수 있고 스스로가 도움닫기를 할 수 있는 여정들을 통해서 나와의 작은 성취, 작은 기쁨, 실제로 가능한 것들 이뤄나가는 경험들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도 셀프콤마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전히 써서 감사하고 말할 수 있어서 감사드리고 그 다음을 좀 써나가는데 큰 힘을 얻게 된 것 같습니다. 지금도 계속 머리로 머리만 붙잡고 계신다거나 책책책책 하면서 말로만 시간이 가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지금 할 수 있는 지점들을 발견하시면서 압박이나 완벽주의 벗어나셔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누구나 가지고 있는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그 이야기의 발로를 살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시원하게 말아드렸습니다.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